꼴도 보기 싫어서 이혼한 게 아닌 걸까요? 여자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그동안 연애 경험이 없었다? 이혼했는데 아직도 연락한다고? 이거 전기세 자동이체도 아니고 왜 이렇게 끊기 힘든 거야? 안녕하세요, 너만솔로입니다. 28기 드디어 돌싱편인데요. 시작부터 태풍의 눈 영수님이 등장했죠. 27기 영수님이 딸깍딸깍 손가락 제스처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책임감 있고 배려심. 기대하고 보는데 묘하게 석연치 않은 점들이 보입니다. 전처와 1년 연애 후 결혼, 성격 차이로 이혼, 자녀는 없어요. 그런데 아직도 연락을 한다? 이쯤 되면 성향 차이보다 태도 차이가 더 큰 게 아닌가 싶어요. 안정적인 삶을 원했다는 전처 입장에선 남편이 도전적이라서 힘든 게 아니라 안정시켜주지 않는 태도가 문제였던 게 아닐까요? 작은 말투 하나, 사소한 행동 하나에도 사람 헷갈리게 하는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. 그게 은근히 보입니다. 꼴도 보기 싫어서 이혼한 게 아닌 걸까요? 팩트는 아니고 이건 생각해봤어요. 그리고 방송 속에서 바로 증거가 튀어나와요. 돌싱녀 A한테 확실하게 해라. 너를 피하는지 왜 모르냐 라고 듣고 돌싱녀 B한테는 너뿐이다 라고 하죠. 이게 뭐지? 멀티탭인가? 콘센트 하나에 전자제품 다 꽂혀버리네. 인터뷰에서는 또 관계 하나하나가 중요하다. 뭔가 확대 해석된 것 같다 라고 말합니다. 근데 이거 듣는 사람은 당연히 헷갈리죠. 뭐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지만 우유부단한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스킬이 아닐까 싶어요. 그 스킬의 정체가 뭔지 아세요? 바로 배려와 책임감입니다. 좋게 말하면 매너남인데 냉정하게 말하면 여지 스페셜리스트. 누구한테나 친절하니까 다들 나한테만 특별한 줄 착각하게 된다는 거죠. 이쯤 되면 배려가 아니라 던져놓고 반응 구경하는 실험 같기도 하고요. 행동에서도 티가 납니다. 남출들 앉아있는데 여출 나오기 전부터 뭐 순서 정해놓고 나가자는 둥, 언제 오는지 계속 기웃기웃. 여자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그동안 연애 경험이 없었다? 그건 치킨은 싫어하지만 닭다리는 좋아한다랑 같은 소리죠. 게다가 여출마중 드립을 자꾸 되새김질하는데 이건 뭐 소도 아니고 반추동물급 집착이에요, 이거. 물론 편집의 장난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상하게 이런 장면들 덕분에 다음 주가 더 기대가 됩니다. 영수님이 진짜로 여출들의 마음을 휘어잡는 매력남인지 아니면 그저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 배려형 낚시꾼인지. 사실 아직 영수님이 좋고 나쁘고는 없습니다. 다만 그냥 나온 부분만 봐서 판단을 해봤을 때 아주 다음 주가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화에서도 또 날카롭게 짚어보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